지금부터 네이트온 폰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네이트온, 우리가 문자 메시지를 보내기 위해서 사용하는 네이트온에는 문자 메시지 기능이 있고, 이 외에 전화를 이용할 수 있는 네이트온 폰 기능도 있습니다. 네이트온 폰을 이용하면 유선 전화가 없어도 유선 전화처럼 전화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. 네이트온 폰을 이용하려면 네이트온 왼쪽 아래의 작은 전화기 아이콘을 클릭합니다. 이제 네이트온 폰 창이 실행되었습니다. 네이트온 폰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보통 헤드셋을 컴퓨터에 연결해서 사용합니다. 그러면 메뉴를 클릭해서 스피커 마이크 설정을 해보겠습니다. 스피커 마이크 설정 마법사를 클릭합니다. 나의 목소리가 상대방에게 잘 들리게, 상대방의 목소리가 나에게 잘 들리게 설정하기 위한 것입니다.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. 1단계 스피커를 설정하는 것인데, 테스트를 클릭해서 소리가 잘 나면 스피커가 잘 작동하고 있는 것입니다. 잘 소리가 난다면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. 두 번째 단계는 마이크를 설정하는 것인데, 나의 목소리가 잘 들린다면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. 세 번째, 웹카메라, 웹캠, 비디오 설정인데, 카메라가 있으면 설정을 해주고 카메라가 없으면 그냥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. 이제 장치 설정이 끝났습니다. 마침을 클릭합니다. 네이트온 폰에서 스피커 마이크 설정이 끝났습니다. 이제 네이트온 폰의 폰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네이트온 폰은 무료로 사용할 수 없고 포인트를 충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. 뭐 휴대폰 전화랑 집전화랑 마찬가지죠. 폰 포인트 이용 방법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화면 아래에서 폰 포인트를 클릭합니다. 그러면 폰 아이템 구매, 선물하기 아이콘이 보이는데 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폰 카드를 구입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. 적당한 요금의 폰 카드를 구입한 다음에 네이트온 폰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네이트온 폰의 요금은 유선전화와 거의 똑같습니다. 네이트온 폰의 요금은 시내 시외 전화요금은 3분에 39원이고 휴대전화 요금은 10초에 13원입니다. 물론 네이트온 폰을 이용하는 주 목적은 휴대전화가 아니라 시내 시외 전화를 이용하는 것입니다. 나에게 유선전화가 없지만 네이트온 폰을 이용해서 상대방의 유선전화에 전화를 걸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 요금도 알아보았으니 이제 네이트온 폰에서 전화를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최근 통화, 전화번호부, 다이얼을 클릭합니다. 이제 숫자 키패드가 나타났습니다. 전화번호를 클릭한 다음에 콜 버튼을 클릭하면 전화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. 필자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전화를 해보려고 합니다. 많은 그 관공서의 그 전화는 ARS 자동응답 전화로 되어 있는데 이 자동응답 메뉴를 들을 때까지 시간이 걸리고 아무래도 전화요금도 더 나오게 됩니다. 필자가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상담 메뉴를 녹음을 했으니 물론 이 메뉴를 블로그에도 기록을 해 두겠습니다. 다음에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전화를 하실 때 민원을 볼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